어.
할아버지 오셨다. 아니 표정이 왜 그래?
산타 할아버지. 산타 할아버지 안 보고 싶었냐? 요거 하인이 선물인데.
아니 안 좋아? 안 좋아?
좋아.
근데 표정이 왜 그래?
선물 갖고 싶으냐?
네.
자.
고맙습니다 해야지.
고맙습니다.
하연아 산타 할아버지한테 할 말 없어?
응.
왜 없어?
응.
응? 왜 없어?
몰라.
왜?
뭐, 모르라고 했잖아.
어?
응?
모른다고 했잖아.
왜, 왜 갑자기 긴장을 했어? <laughs> 산타 할아버지한테 할 말 없어?
응.
왜 없어?
산타 할아버지랑 핀란드 가겠느냐?
싫어.
왜 싫어?
할아버지랑 같이 가자, 핀란드.
싫어.
그럼 할아버지는 이만 빠빠이.
산타 할아버지 벌써 가요?
빠빠이.
벌써 가요?
그럼 하인이랑 놀다 갈까?
싫어.
왜 싫어? 선물도 줬는데.
왜 싫어? 선물 뜯어봐.
하연아, 산타 할아버지 집에 갈까?
응.
왜? 음. 산타 할아버지 <laughs> 여기서 놀다 간대.
아, 산타 할아버지 피곤해서 좀 자고 가야겠다.
괜찮아?
산타 할아버지 자고 가도 돼?
안 돼.
왜 안 돼?
왜 안 돼?
몰라.
아니 산타 할아버지 기다리는데 표정이 왜 그래?
산타 할아버지가 뜯어줄까? 이거 뜯어줄까?